해당작용. 자, 해당작용은 글루코스를 분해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해당, 당을 해체한다는 거예요. 당을 해체하는 게, 자, 포도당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출발은 포도당 분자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네, 포도당 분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빨리 합니다. 지금부터. 지금 갈 길이 많아서. 그래서. 자, 포도당 분자는 지구상에서 아마 지구상에서 중요한 분자 5개만 선택하라 해도 들어갈 거예요. 예. 모든 거의 출발이 시작되는 포도당 분자를 벤젠고리 형태로 그리는 방식으로 자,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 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그런데, 자, 미리 이제 처음 듣는 사람한테 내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벤젠고리 그리는 방식이 뭐냐면, 요 두 교차점마다 뭐가 있냐면 카본이 있어요. 요거는 산소가 있습니다. 구멍 난 게 아니고 산소요. 예. 예, 그 다음에 요 카본 있고, 카본이 있어요. 자, 그럼 카본이 몇 개예요? 탄소가. 5개요. 포도당은 6탄당이라 배웠는데, 이 사람 5개, 5탄당이네? 뭐 좀 잘못됐네? No. 여섯 번째는 곁가지로 붙어 있어요. 그거 나중에 그려줄게요. 그래서 카본이 있고, 또 이 원칙은 뭐냐면, 저거를 따라서 요렇게 그어갖고, 요거에 OH, 밑에 OH, 수산기가 붙어 있어요. 요거는 양성자 OH가 위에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에 수산기가 요렇게 붙어 있어요. 자, 지금 이야기했던 여섯 번째 카본은 어디에 있나 하면, 요거 요렇게 돼갖고 CH2. 요게 메틸렌기라고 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CH2가 그 찾아보면 쉽지 않아요. CH2 하고 알코올 성분인 OH 요렇게 붙어 있어요. 요거에 C가 여섯 번째 C예요. 요거 중요해요. 그래서 포도당은 6탄당이라고 다 들었을 거예요. C6H12O6니까네. 그 6탄당이, 자, 따라서 하나, 자, 따라서 1, 2, 3, 4, 5, 6. 그래서 모든 이 화학 명칭 이름이 이 카본 순서로 1, 2, 3, 4, 5, 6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걸 기준으로 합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지금 빨리 합니다. 그러면 이게 글루코스예요. 커피 마실 때 꼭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커피는 물론 설탕인데 설탕은 글루코스하고 수크로스 이렇게 아주 붙은 거요. 수크로스라 그래요. 네. 좀 달라요. 그건 따로 해야 됩니다. 설탕이 의외로 어려워요. 글루코스는 식물세포의 글루코스는 그 세포 그 매트릭스 안으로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해요. 일단 그래서 이 글루코스가 어쨌든 광합성의 결과물로 이렇게 나와요. 근데 글루코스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된 걸 알파 글루코스라고 하고, 알파 글루코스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포도당이에요. 그 다음에 구조 포도당이 있고 저장 포도당이 있어요. 요건 어쨌든 알파 글루코스입니다. 이렇게 된 걸. 자, 그럼 이 글루코스를 갖고 지금부터 이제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